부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아까 통화하셨죠, 사장님?
네, 맞아요.
밑에 집을 좀 먼저 좀 봐야 되나요?
밑에 집 먼저 다녀오실래요?
네, 같이 가실래요? 아니면 저희만 갈까요?
같이 갈까요? 아니면 같이 갈까요?
네, 그, 같이 가시죠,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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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시죠.
같이 가는 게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거- 네네네, 맞아요.
저랑 통화하셨죠? 네, 네, 안녕하세요. 어느 쪽이 물이 떨어지나요, 사장님?
우선 이쪽 하나랑 여기랑, 여기는 좀 고여 있어서 찢었거든요, 그냥.
아, 어, 여기, 아이고, 물, 물이 많이 떨어지네, 사장님.
그리고 이쪽은 오늘 아침부터 떨어지고 있어요. 여기랑 저기도 고여 있는데 너무 뒤쪽에 고여 있어가지고 물을 못 빼겠더라고요.
아, 이쪽도 떨어지군요. 예, 예, 물이 많이 떨어지네.
그리고 이쪽, 예, 여기도 세요, 지금.
아니, 여기 한 군데 됐었는데 또 세요? 어, 많이 퍼졌네.
그러니까 이 급하죠.
근데 언, 언제부터 샌 거죠, 사장님?
그러니까
혹시?
이게 우선 한 달 전이 처음인데
어디가 제일 먼저 샜어요? 사장님?
그때 이쪽이, 이쪽이었어요. 요, 아니, 여기.
아, 이제, 아, 아, 요 자리.
네.
예, 주방 등박스 있는데, 여기가 제일 처음 시작됐었고.
네. 네, 그 다음 두 번째가 저쪽이었고요.
그럼 지금 현재는 이게 계속 떨어져요? 아니면 이게 양이 변해요, 사장님?
양이 변하긴 하는데 한 이 주 전부터는 진짜 꾸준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네. 이 주 전서부터요?
네.
그때 저랑 전화하고 그대로 계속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저희가 우주 급하면 이러겠어요.
그래
근데 이게 위에 사모님이 업체를 부르셨다 그랬죠?
웬만하면 참았죠. 한 달 전.
불렀는데 불렀어요.
한 달 전에? 그래.
불러서 일단 왔다 가셔서 검사를 하고 수리한 건 없고 다 검사를 하고 가셨어요.
수리한 건 없고요? 돈은 받아갔어요?
예, 팔십만 원.
얼마를? 팔십만 원? 아무것도 수리도 안 하고?
아니 그러니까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는 예, 예, 나보고 해보니까 이상이 없다.
아, 이상 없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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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가셨고 또 한 분은 이제 <laughs>
네. 아, 한 명이 아니고 또 부르셨어요?
아니, 그, 못 찾았으니까.
아니 아니 한 분 왔다 못 찾았어요.
어,
근데 그냥 그 뒤로 저희는 아, 물 안 새나 보다 하고 끝난 줄 알았는데 이 주 뒤에 또 새니까 좀 찾다 찾다 부른 거죠.
네. 아, 그죠.
근데 그분이 원래 오늘 오시기로 했었는데 사정상 일주일 뒤밖에 안 되신다고.
아, 일주일 뒤에? 아.
이제 급하니까.
네.
저희가 한번 찾아보죠, 뭐.
여기만 아니었으면 기다렸는데 갑자기 여기로 떨어지니까.
음, 아, 이쪽에, 예, 그렇죠. 어, 장이 다 먹어버렸네.
네.
그 한 달 전에 와서 검사하고 수리하지 않고 그냥 검사비 팔십만 원 받아간 업체가 자기 아니면 못 찾는다 그랬다고요?
네. 네. 자기 아니면 이거 배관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
아, 자기 아니면?
네, 배관, 배관에서는 검사를 다 했으니까 가스가 안 빠졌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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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상 없다.
네, 이상, 배관에서는 이상 없다.
어, 확실하다.
네. 이게 명확한 이유가 있으니까 떨어지는 거.
네. 네. 한번 열화상 카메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쪽에 등 옆에가 다 물이네요, 이쪽에. 지금 이 부분도 다 젖었네요, 여기가. 그리고 싱크대 지금 상부장 위에도 지금 다 젖었고, 등 주변으로 다 젖었네요. 여기도 다 젖었고, 어, 꽤 넓은데, 네, 범위가. 이 파란 게 다 물이거든요, 지금.
아, 파란 게 나오네.
네, 등 옆으로 이렇게 보이는 게 여기가 다 물이에요, 지금 현재.
음, 범위가 꽤 심하네. 맞네. 그리고 저기까지 갔는데요, 사장님 지금?
어디요?
여기까지 다 갔어요. 저거 앉아있으면 곰팡이 날 텐데. 지금 여기 거실 등박스 있는데 축구축구 하는 데 있잖아요. 벽지. 거기까지 물이 다 갔다고 해요. 파랗게. 보이시죠? 아, 아, 이쪽이, 이쪽이 다 먹었네, 이쪽이 지금. 여기도 지금 물 떨어지는 등 있는데 여기도 지금 다 젖었고. 아유, 진짜 사모님 마루가 엄청 비싼 거예요. 한, 한 평에 한 사십오만 원, 오십만 원 하는 마루인데. 좋은 걸 깔아놓으셨다. 아, 여기 이렇게, 아, 여기 다 오픈하셨구나, 이렇게. 오픈하셨고.
여기다 공구만 올려놓고 나가면 여기다, 여기다 공구만.
근데, 사모님. 네네네, 사모님.
네.
근데 여기가 조금 진하네, 사모님이요?
어디가?
이, 이쪽이 약간 진하네, 마루 색깔이.
아, 이건 색깔이 그런 거예요, 원래.
아니, 아니, 그 얘기가 아니야. 색깔이 원래 그런 게 아니라, 여기랑 틀리다고요.
네.
마루 색깔이 약간 진해 보인다고요. 예, 예.
그래요? 이 결이 이런 게 아니라?
아니, 결이 아니라 마루 색깔이 좀 진해 보여요.
그래요?
밑에서 습이 올라와서 그런 건지 왜 그런지, 마루 색깔이 좀 진해 보여요.
어, 처음부터 이렇게 봤는데?
몰라? 다 젖었네, 여기.
어디가?
밑에 습기가 잔뜩 있네, 사장님. 저,
어, 먼저는 없었는데?
여기 지금 싱크대 밑에 분배기 쪽인데, 여기 지금 한번 보세요, 사장님. 여기 보면은, 이 색깔하고 저 색깔하고 틀리잖아요. 예? 여기는, 여기는 흐리고, 여기는 진하고.
저거 허연 건 뭐예요?
저거는 폼이요, 우레탄 폼. 젖었네, 사장님, 여기 다.
어땠어요?
이쪽이 색깔이 진하다고요. 물이 묻어나잖아요, 이거 봐, 사모님. 몰라? 이거 봐. 물이 묻어나잖아, 사모님. <laughs> 사모님, 이거 봐.
근데 저기 뭐지? 여기, 여기 연결하는데, 잠깐만.
사모님.
요런 연결선에 어디서 그런 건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안 보이잖아요.
안 보여요, 그거는. 바닥에 물이 잔뜩 있네, 지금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는 하얗잖아요, 화면에. 그죠?
네.
저긴 진하잖아요. 거기다가 화장실 갖다 대면은 조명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예, 이게 젖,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젖어나잖아요.
아, 거기가? 거기, 아, 거기가요?
지금 이게 다 젖었잖아요. 방금. 그죠?
여기?
네, 물이 잔뜩 있다니까, 지금요. 물이 잔뜩 있어요.
거기가 난방이요?
뭔가 검사를 해봐야죠. 뭐 난방이, 물이 뭐, 하여튼 뭐가 문제가 많이 생겼는데?
많이 생겼어요?
예, 여기 이렇게 다시 젖은 거를, 이게 마른 걸 갖다 거기다 갖다 대면은 그냥 흠뻑 젖어놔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네?
음.
뭐 문제가 생겼어요, 지금. 찾아보자, 뭐. 근데 이거를 한 달 전에 와가지고서는,
그때는 안 샜나 보다.
음, 뭐, 뭐, 그럴 수도 있고요. 한번 보죠, 뭐.
네, 그때, 네.
네. 현재 시간은 두 시 사 분이고요. 여기 지금 냉수배관하고, 예, 온수배관 지금 공학검사 중이고요. 십 분만 지켜보겠습니다. 부어주세요. 네. 배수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네, 물 부어주세요.
뭐요?
근데 물은 잘 내려가는데 뭐가 이상이, 이상이 있어 보인다. 저 지금 싱크대 배수를 했는데 이 배수하기 전에도 여기가 젖어 있어요.
예,
지금 요 마디 본드인지 물인지 모르겠어요. 한번 볼게요.
예.
아, 물이네. 이거 봐, 이거 봐. 사모님.
어디요?
아, 찾은 것 같다 벌써. 여기 물. 이거 봐.
근데 거기가 원래 그 뭐예요? 그게 본드예요? 거꾸로 게?
이게 본드로 다 용착이 되는데 이게 제대로 안 돼 있네 지금.
그거를 제대로 안 돼 있나 보네?
네, 자, 봐봐요 사모님. 다시 봐요.
예,
제가 지금 요 마디 있죠. 지금 요 마디.
예, 예.
거기 물이 있어요. 좀 전에. 아,
아, 거기 뭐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이거 봐.
그러니까 내려가지 않고 거기서 중간에
하면은 이렇게 젖어와. 그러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내려가긴 하는데 일로 밑으로 뭐가 관이 이상이 생겼나 봐, 하수관이.
하수가 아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찾을게. 아니.
음, 지금 제자도
예. 요 밑에, 요 밑에 물이 잔뜩 있어요. 이거 봐. 응. 여기 밑에 이렇게. 컴퓨터 하는 사람들 이거 머리 잘 썼네, 사모님. 이렇게 배수구 딱 점검하라고 이렇게 해놨네. 아주 잘 해놨네.
조금 나.
근데 배수구 옆이 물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네. 음, 어쨌든 그 걱정.
예, 이쪽에. 한번 봐야겠어, 이따가. 예. 좀 빼려고 그러는데 상태가 많이 안 좋구나. 예? 상태가 많이 안 좋아. 관이 완전 막, 막 막히다시피 한 것 같은데, 거의? 어후, 관이 완전 막혔네, 거의. 예?
그게 그렇다 싶으면 물이 빨리 안 내려갈 수도 있죠.
안 내려가죠.
그러니까 벌컥벌컥 올라오고.
유분이, 유분이 다 걸렸네, 여기.
네, 그러니까 이게 잘.
지금 현재 시간이요, 두 시 십오 분이고요. 지금 추가 공압 검사한 지 지금 십일 분 됐습니다. 지금 압력이 냉수 지금 팔 킬로그램 유지되고 있고, 온수도 지금 팔 킬로그램 유지되고 있고요. 수도는 이상이 없네요. 그래서 손가락을 넣으면 여기 손가락이 쑥 튀어나와요, 여기가 공간이.
어, 그러면 이제 그, 그거를 긴 걸로 바꾸면 괜찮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배관을 수리를 해야지. 이건 공사가 잘못된 거예요. 여기 이런 식으로 여기 보이잖아요.
음, 그럼 안방이랑 여기랑 다 그렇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여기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 배관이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짧아가지고 물이 배수가 되면 일로 저기 젖는다고. 여기 그래서 젖었잖아요, 여기. 여기.
음, 음.
그쵸? 배관이 짧다고 이렇게. 시공이.
결론은 이제 기는 걸로 바꿔야 되면 괜찮다 이거잖아요.
배관이 아니라 배관이 이렇게 짧아요. 여기까지야, 배관이.
음,
여기. 이거는 지금 삼월이라고 물이 일로 들어간다고.
음,
일로. 물이 일로 침투를 한다고, 여기.
음.
물 나오잖아요. 지금 지금 봐봐요. 배관은 여기까지라고, 지금. 여기는 세면이라고, 위에는. 여기까지만 배관이고 배관이 짧아요. 그러니까 물이 뭐가 나오잖아.
지금 이게 배관이에요, 이거?
요게 하수 배관이고 이게 배관이 짧다고, 이만큼이.
응, 응, 응,
여기까지 올라와야 되는데 배관이. 여기 보시면은 물이 배관이 여기까지고 제가 건들면 계속 물 나오잖아요, 이거.
응,
그죠?
응, 응, 응.
이 안에 고여있다고, 사장님. 이거 봐. 물이 찔끔찔끔 나오잖아.
봤, 봤어, 봤어.
예.
물이, 그쵸? 이렇게 만지면 만질수록 물 나오잖아요.
네, 네,
그죠? 세면이 다 물 먹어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하루 이틀 된 게 아니니까.
음,
그래서 물이 계속 나오잖아요. 이거. 그죠?
네.
배관을 엄청 깊게 박아놨어요. 어우, 이렇게 깊게 박으면 안 되는데, 원래? 아우. 예? 이런다고 배수가 잘 되는 게 아닌데. 아우, 미치겠다. 와. 와. 우와, 미치겠다. 아니, 뭐 이렇게 깊게 박아놔. 조금만 박아도 되는데.
이게 아까 그 검은 게, 이게 아까 그 검은 거 그거예요?
이게 다 유분이에요. 예. 이제 사모님 이거 묻혀도 되지, 이거. 예.
응?
예.
네?
뭐 안 되면 걸려 버리면 되지, 뭐.
걸려 버리면,
지금 이걸 뭘 어떻게 해, 사모님. 잠깐 봐봐요.
아니, 내가 딱,
아, 이걸 보라고, 사모님.
아니, 알았어.
여기 완전히 막혔잖아요, 이거.
음, 음.
사모님. 보여요?
검은 거 보여. 검은 게 뭐야?
관이 완전히 막혔잖아요. 이게 배수가 안 되지, 이러니. 예?
지금 이 내려가는 거에서 그런 거예요? 기름기 때문에?
예, 기름기 때문에 그러죠, 사모님, 이렇게. 관이 완전히, 어휴, 미치겠다. 완전히 막혔네, 거의. 배수를 해볼게요. 역류하는지.
음.
왔어요, 진짜. 네, 물 부어주세요. 자, 역류한다, 역류한다. 그만 부어요. 네. 역류해. 아, 역류해. 네, 석션 올리고 지금 석션하고 있거든요. 네.
아까부터 얼마큼 나왔나? 아우, 물이 찌꺼기 봐봐요. 기름지고.
이게, 이게, 사장님 다, 다 기름 덩어리, 사장님, 이게.
덩어리 봐봐.
근데 이게 물이 어디서 이렇게 많이 나와?
그 속안에 배관에서.
속 안에 기름 덩어리 있는 거예요.
아, 배가, 배관에 있던 물?
예. 여기가 아까보다 약간 깨끗해졌죠? 사장님, 이 화면 봐봐요.
저기 한번 보세요.
아까보다 좀 깨끗해졌죠?
네, 아까보다 조금만. 그래도 아직도 까마네.
근데 아직도 많아요. 예, 예, 많아요.
아직도 많아.
볼게요. 이게 사장님 다 유분 덩어리예요. 저 이따가 물, 물 버리고 한번 볼게요, 사장님.
연기, 덩어리가.
덩어리.
버리.
지금 보세요. 저 덩어리들 보이죠? 지금 막, 방금 들어간 저거. 저 찌꺼기 덩어리. 네, 보이시죠? 덩어리. 그 작은 거부터 하나만 물 내려보세요. 예. 내려보세요. 어, 어, 키세, 키세, 사모님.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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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음, 아까보다 많이 깨끗해졌어요. 많이 깨끗해졌고. 네, 제가 한번 내시경을 한번 볼게요, 사모님. 이거 한번 잘 뚫려있나?
예, 예.
여기 굉장히 많았는데 이제 뚫렸죠? 아니, 예.
동그란 거 보이는 거.
예, 이제는 보이잖아. 아까는 이게 관이 안 보였는데.
아까는 그게 안 보였던 건가요?
그렇죠. 아까는 안 보였죠.
근데 그 옆에 거는 다 뭐예요?
이게, 이게 유분이에요, 이게. 아까. 근데 이거 지금 갈아낸 자국 보이잖아요.
어. 근데 그런 거는 그냥 둬야 되는 거예요.
아니, 좀 더 하면 되는 거지.
어.
네, 여기 잘 스치어가지고 다 깨끗해졌잖아요. 그러니까 그 채우시자마자 지금 구배가 안 좋네, 구배가. 구배가 안 좋으니까 저게 많이 생기는 거야. 자, 봐보세요. 깨끗하죠, 관이.
네.
예. 저렇게 좀 떠다니는 게 유분 덩어리 아까. 그걸 스친 거예요, 다. 이렇게 물이 중간에 고여있다가 이렇게 없잖아요. 이 구배가 안 맞다는 뜻이에요. 아까는 많이 잠겨있잖아요, 카메라가. 덜 잠겨있잖아요. 구배가 안 좋다는 얘기. 다 스친 자국이에요, 지금. 아까 걔가. 네?
음.
떨어졌잖아요, 지금. 네, 여기다, 여기. 여기가 입상이에요, 이제. 여기서 물이 툭 떨어지는 거예요, 밑으로.
음.
입상까지 다 뚫렸어요. 네. 깨끗해요. 그 입구만 좀 떠-, 다시 한번, 네, 내시경 넣어가지고 한번 볼게요. 좀 보십시오. 화면을 보세요. 많이 깨끗해지죠, 아까보다. 아, 이게 좀 나왔네. 그렇게 떨궈도. 하, 완전 이게 돌처럼 굳어서 그래. 예? 근데 지금 좀 전에 다시 해야겠다. 여기 보시면은 관이 입구부터 아까보다 깨끗해졌죠?
네네, 그러네.
네, 한번 넣어볼게요, 이제.
아까하고 많이 다르네.
이제 관이 거의 새 거가 된 거예요. 보시면은. 예, 없죠, 하나도. 예.
네네.
유분 덩어리 막혀있는 거, 그 지금 다 떨어지는 거 계속.
그러니까 아까하고 많이 다르네.
아니, 지금 이건 관이 새 거예요, 이제 관이. 근데 구배가 안 좋은 거예요. 물이 이렇게 잠겨있고, 저쪽으로 가면은 물이 이게 다 스쳐가지고 다 닦아낸 거예요, 지금.
네. 음.
샤프트가 갈아낸 거예요. 이쪽으로 가면 잠겨있고, 저 끝으로 가면은 입상인데, 입상 쪽으로 가면은 물이 카메라가 덜 잠겨 있잖아요. 여기 다 떨어낸 거죠. 여기 보이죠? 다 떨어낸 거.
네, 네.
일로 가면 물이 점점점 저기 하는 게 구배가 안 좋은 거라고. 그러니까 이 구배가 안 좋으면은 유분이 잘, 째서 잘 막혀요. 이 카메라 떠올랐잖아요, 지금. 네?
음.
카메라 떠올랐잖아요. 이 떠올랐다는 얘기는 다, 다 지금 지나간 거예요, 그래.
음.
카메라 떠올랐다는 얘기는 구배가 안 좋다는 얘기예요, 이게.
물이 없잖아요.
여기가 입상이에요, 이게. 공용으로 들어가는 거.
음.
저 벽 끝에. 저쪽.
아, 그게
저쪽 벽 끝에. 네.
근데 구백 원.
네.
네네. 아까 저도 소리 났어요.
저쪽 벽 끝에. 네, 맞아요. 네. 지금 잘 뚫렸어요.
네.
굉장히 깨끗하게 새 거가 됐어요. 그죠?
네.
물 잘 내려가고 이제 역류 안 한다고. 네. 잘 된 겁니다. 샤프트랑 다 끝났고요. 지금 보시면은 아까 내시경으로 보셔도 관이 깨끗하고 지금 이렇게 카메라로 보셔도 굉장히 깨끗하죠.
네.
이 주변이. 저 속 안에도 그렇고. 구배가 좀 안 좋아서 그러니까 잘 쓰시면 돼요. 이제는 깨끗해졌어요, 관이. 네.
그럼 저 밑에가 이렇게 물이 지금 많이 샌 원인이 가장 큰.
끝났고 사모님, 요 물 부어서 한번 볼게요, 사모님. 일단 하나. 네? 자, 하나 부었거든요. 역류하는지 한번 보세요. 자.
네, 이상 없죠? 또 하나 부어볼게요, 사장님. 또 하나 부을거든요. 그렇죠? 잘 내려가죠?
네.
역류 안 하고. 음, 잘 내려가요.
음.
잘 뚫렸습니다. 음. 하나 더, 하나 버려보세요. 예. 하나 더 부어보세요.
하나, 하나 부었다고요.
하나, 하나 더 부으세요. 두 개 다 부으시라고 그러니까.
예. 두 개 다 부었어요.
예, 잘 내려가요. 역류 안
이 정도면은 물이 오십 밀리미터만 치고 잘 내려가는 거야, 안 잘 내려가는 거야.
해. 예. 그죠? 역류 안 하죠, 사모님?
그리고 제대로 뚫렸어요.
예. 잘 뚫린 거라고요.
제대로 뚫렸어요. 제대로 잘 뚫렸어요, 이거.
예, 역류 안 합니다. 지금 저희가 도착해가지고 위에 다 작업 끝나고 그러니까, 어, 물이 지금 거의 안 내려오네, 사장님?
이거는 백 퍼센트 화성됐나요?
사장님, 내려오긴 하는데, 아까하고는 뭐 완전 틀린데요? 적죠, 사장님?
네.
팔십 퍼센트.
예, 완전 적죠?
이제 요 두 양쪽도 약간 문제가 있는데, 그거는 뭐 저렇게 물이 떨어질 정도 문제는 아니고, 젖어 있는 정도 수준인데.
예. 예, 많이 줄었네. 예, 많이 줄었어요.
네.
그러니까 위에 이제 다 저겼으니까 요게 물이 내려오는 게 좀 내려와요, 사장님. 한동안. 근데 이제,
저기 고여있는 건 어떻게 해야 돼? 저기 엄청 고여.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거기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거기 여기 아예 철거해서 말려야 된다고 하길래 빨리.
그러면 좋긴 하죠. 사장님. 개구를 하면 좋긴 하죠.
얼마큼 고여 있어요, 여기?
예. 제가 지금 여기 아랫집인데 피해세대 장 뜯었거든요. 예, 장 뜯었고. 예. 저 일단 벽지 구멍 내가지고 물을 좀 뺄게요, 사장님. 한 달 전에 그 누수 있어가지고 밑에 집에 누수 있어가지고 사모님 부르셨더니 찬물, 더운 물, 난방, 뭐 하수관까지 내시경까지 다 봤어요.
네. 네.
이것까지? 내시경도?
내시경, 그거는 제가 못 봤고요.
하수관 내시경도? 예, 그거는 안 보고.
네, 그건 제가,
그러니까 어쨌든 검사하고 이상 없으니까 팔십만 원 주셨다고.
네, 네.
누수 원인도 못 찾았는데, 아, 미치겠다.
우리 집에 이제 그 사람 말로 이상이 없다는 거지. 그 사람 말로.
미치겠다. 음, 미치겠다, 미치겠다. 사모님, 이거 오늘 말씀드린 하수관이 역류해가지고 그래서 누수가 생긴 거예요.
어쨌든 하수관 문제네.
예, 잘 됐고, 이제, 예, 이제 좀 주의해서 쓰시면 돼요.
그 사람 말로 하수관 이상이 없다 그러는데.
이제 유분 좀 관리하셔서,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